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발표 불안과 말더듬이 심각한 저자 PSH입니다. 알프람이라는 약물을 복용하면 그러면 심장 박동의 빠른 비트 속도가 일시적으로 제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인데놀이라는 약물 또는 프로작, 알프람이라는 약물을 직접 제가 실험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뭐 급한 거 아니니까 나중에 가자. 나중에 한번 뭐 약국도 한번 가고 나중에 병원도 한번 가고 생각해보자고 생각했었는데 바로바로 생각이 나면 빨리빨리 움직여서 예? 시간이 있을 때 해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제 약국에 갔습니다. 약국에 가서 인데놀이나 프로작, 알프람이라는 약물을 좀 달라라고 말씀드렸더니 처방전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뭐 산부인과 가야 되는지 내과 가야 되는지 정신과 가야 되는지 여쭤보니까 내과 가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위에 내과를 방문했죠. 방문해서 그 원장님께서 저한테 뭐 하는 사람이냐 물어보고 그 약이 왜 필요하냐 물어보고 그 사무실은 어디냐 물어보고 키는 몇 센치냐 물어보고 그냥 막 사타치 저를 막 이렇게 위아래로 훑어보고 얘기하더라고요. 그게 뭐 향정신성 약물 어떤 속성들이 있고 하니까 제가 악용할 의도가 있는 얼굴로 보였나 봐요. 그래서 전혀 악용할 의도가 없다. 강연을 좀 잘하고 싶어서 필요하다라고 얘기해서 너무 웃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 인데놀 약물을 처방을 받고 샀습니다. 그래서 이왕 주시는 거 뭐 하나씩 주시면 또 가서 대기 시간 1시간 동안 기다려야 되고 하는 등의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니까 좀 많이 달라 해서 8알 정도 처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약국 약사님께서도 저에게 그 긴장감을 억누르는 또 처방받지 않아도 살 수 있는 분말 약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또 추천해 주셔가지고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들을 제 개인 채널에 지금 올려놨습니다. 구독자 수가 여러분 뭐 들으시면 놀랄 수도 있어요. 저 그 1인 크리에이터 알죠? 저는 유튜브 채널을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수는 15명입니다. 오늘은 발표 불안을 줄이기 위한 여러 방법 중에 애매하긴 하지만 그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바로 그 방법이 뭘까요, 여러분? 그건 바로 약물 처방에 관한 것입니다. 약물은 제가 알기로 인데놀, 프로작, 알프람 중에 한 가지인데요. 이 약물을 직접 손에 잡아보고 또 가능하다면 약물도 한번 복용해서 내부에 어떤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약물을 손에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지 간단하게 프로세스를 구성했습니다. 먼저 약국에 가서 정보를 파헤쳐보고 그 정보에 따라서 그 다음 단계인 병원에 가서, 또 병원에 가서도 의사 선생님께 공손하고 정중하고 설득력 높게 이야기를 해야 약물을 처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프로세스를 세워봤습니다. 먼저 약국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이 약국에서 약사 선생님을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약물에 대해서 바로 살 수 있냐고 여쭤보니까 역시 처방을 받아야 된다고 얘기하였습니다. 그러면 이 약물 복용을 위해서는 어떤 병원으로 가야 되는지, 산부인과를 가야 되는지, 내과를 가도 되는지, 아니면 정신과를 가야만 하는지 등등을 여쭤보니까요, 내과를 가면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내과를 검색해서 두 군데 정도 후보군으로 삼고 먼저 첫 번째 내과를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휴진 안내 종이가 붙어 있었습니다. 아, 더워 죽겠는데, 그래서 6층인가 7층까지 물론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긴 했지만 갔는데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닫혀 있으니까 상당히 안타까웠습니다. 하지만 계속 덤벼야죠. 무대에서 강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은 계속 덤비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두 번째 내과를 향했습니다. 두 번째 내과는 거리상으로 꽤 멀었어요. 그런데 운동된다 생각하고 또 뱃살도 빠진다 생각하고 직접 가봤습니다. 가서 이제 들어갔죠. 들어갔더니 접수처에서 처음 왔는지 여부와 또 어디가 불편한지 여부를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얘기했죠. 처음 왔고 강연을 좀 잘하기 위해서 약물 인데놀 프로작 알프람 중에 한 가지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더니 이 부분은 의사 선생님께서 처방을 내려주실지 안 내려주실지 잘 모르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얘기 드려보고 정 안 되면 어쩔 수 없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그런데 기다리는 동안에 그 시간이 너무 길더라고요. 야간에 사는데 아우 너무 길었어요. 하지만 그래도 의미 있는 활동이었기 때문에 생산적인 어떤 인터넷 서핑 등을 통하고 이윽고 저의 이름이 호명되었습니다. 원장실에 들어갈 때 노크를 안 해도 되지만 노크했고 또 들어가서도 45도로 인사 동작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께 얘기했죠. 강연을 좀 잘하고 싶어서 이 약물 중에 한 가지가 필요하다고 얘기했더니 제가 인상이 좀 센가 봐요. 하기야, 세긴 하죠. 저의 표정과 어떤 옷차림새 등등 여러 사항들을 이렇게 훑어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더니 왜 필요하냐고.
뭔가 제가 악용할 소지가 있게끔 보였나 봐요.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악용할 소지가 없고, 강의를 좀 잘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얘기했고, 또 한 알만 처방해 주신다면 나중에 또 실험해 볼 때 또 와야 되고 또 한두 시간 넘게 기다려야 되고 하는 등의 번거로움이 있어서요. 의사 선생님께 이왕 주시는 거, 처방해 주시는 거 좀 많이 해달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마음이 50대 50 정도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의사 선생님께 잘생기셨다고 말씀도 드리고 하면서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정중하게 얘기를 드렸더니 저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만약에 이걸 원칙대로 처리하면 나중에 보험 가입하고 할 때 이때 뭔가 비용을 더 낸다던가 하는 등의 상황들이 생길 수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저에게 좋은 방향으로 좀 분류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처방을 받았고요. 이제 처방을 받은 걸 약국에 가서 제출했고, 약국에서도 이 약물을 언제 복용하는 게 가장 성과가 좋은지 효과가 좋은지 여쭤봤죠. 그랬더니 30분 전에 먹으면 좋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더 여쭤본 것은, 이렇게 처방을 받아야만 하는 이 약물 말고 처방 안 받아도 이 기능과 비슷한 약물이 있는지 여쭤보니까 그걸 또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가져온 약물입니다. 먼저 1일 2회 일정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먹지 않을 것입니다. 한번 나중에 테스트할 때만 복용할 계획입니다. 한번 뚜껑을 열어서 내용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약물이 정말 작죠. 약물에는 DK라고 쓰여 있고 10이라는 숫자가 쓰여 있습니다. 이 숫자는 제가 이야기로는 이 약물의 효과, 강도, 세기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아닐 수도 있고요. 10과 40의 분류가 있더라고요. 이걸 참고하시고, 그리고 또 처방을 안 받아도 살 수 있는 분말 약물인데요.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직접 이렇게 프로세스를 거치고 여러 발표 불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재밌습니다. 조만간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불안을 줄이기 위해서 가장 근본적으로 또 멋있는 방법은 발표력을 상향으로 구축해서 발표적 자신감을 만드는 게 가장 훌륭한 길이고요. 또 이런 땀 흘리면서 노력하는 형태로서도 노력하시고 정말 중요한 발표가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접근하시는 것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제가 알아본 사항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발표 불안과 말더듬이 심각한 저자 박상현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